해상 날씨입니다. 모든 해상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요. 남해상을 중심으로는 돌풍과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제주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제주도 전해상과 남해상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바다 날씨 보겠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모든 해상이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와 남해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오후에는 대부분 해상이 흐리고 비가 오겠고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와 남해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모든 해상이 흐리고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대부분 해상에 비가 내리겠고 물결은 남해상과 동해상을 중심으로 최고 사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전에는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흐리겠고 물결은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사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흐리고 가끔 비가 오겠고 물결은 최고 삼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구일까지의 제주도 해상 중계해봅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가끔 구름만 많겠고 물결은 일에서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